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구름이 많고 찬바람이 불어 오늘도 춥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대구 일 점 육 도, 안동 영하 이 점 칠 도 등 영하 오 도에서 영상 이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낮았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가 팔 도, 안동이 칠 도 등 사 도에서 십이 도 분포를 보이겠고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기온이 낮은 산간도로나 교량 등을 중심으로 도로가 결빙되는 곳이 있겠다며 교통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포항시의원 두 명을 상대로 한 주민 소환 투표가 어제 포항 오천읍 열다섯 개 투표소에서 진행됐지만 투표율이 유권자 수의 삼분의 일을 넘지 못해 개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포항시 남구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오천읍 주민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한 결과 사전투표를 포함한 투표율이 이십일 점 칠오 퍼센트를 기록해 개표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시의원 두 명은 의원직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앞서 포항 오천읍 주민들은 오천읍과 가까운 지역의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과 관련한 민원 해결에 소극적이었다며 두 시의원에 대한 주민 소환 투표를 청구했습니다. 보통 바나나 하면 더운 나라인 동남아시아에서 주로 생산되는 열대과일로 알고 계실 텐데 상주에서 처음으로 열대과일 바나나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농가 보급이 기대됩니다. 보도에 성나규 기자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시설하우스입니다. 커다란 이파리에 키가 큰 낯선 나무가 빼곡히 들어서 마침 울창한 열대림에 들어와 있는 느낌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드문 바나나 나무로 나무마다 팔뚝 길이만한 바나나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이쁘고 저게 뭐라 신기하게 바나나 날 줄은 몰랐죠. 보니까 그렇게 신기하고 좋네요.
열대 과일인 바나나가 상주에서 첫 시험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해 팔월 어린 나무 백 그루를 들여와 심은 것으로 일 년 만에 바나나가 열린 겁니다. 겨울철 평균 십오 도를 유지해야 돼 난방비 부담이 걸림돌이지만 어린 나무를 심으면 이듬해 수확이 가능할 정도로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한 그루당 수확량도 삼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생산 효과도 높습니다.
지구 온난화 문제로 이제 농업기후가 점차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주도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새로운 소득작물의 도입 필요성도 좀 있고.
바나나 시험 재배에 성공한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시험 재배 결과를 바탕으로 재배 방법과 관리 기술 등을 확보한 뒤 바나나 재배를 지역 농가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성낙입니다.
한편 경북 농가 인구는 십 년 사이 이십일 퍼센트 줄었고 소득은 삼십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경북 지역의 농가 수는 십칠만 육천 가구, 농가 인구는 삼십칠만 칠천 명으로 각각 십일 점 구 퍼센트와 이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농가 평균 소득은 사십, 어, 사천구십이만 원으로 십 년 전과 비교해서 삼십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논 이만 오천 헥타르가 줄고 밭 구천 헥타르가 늘었습니다. 경북의 대표 과수인 사과 재배 면적은 만 구천칠백팔십 헥타르로 사백사십일 헥타르가 늘어 전국 재배 면적 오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한우는 육십사만 삼천 마리로 십칠만 마리, 그리고 돼지는 백사십삼만 삼천 마리로 삼십일만 사천 마리가 늘었습니다. 대구 수성경찰서는 지난 십육 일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쯤 대구 수성구 황금내거리 인근에서 평소 알고 지내던 일흔 살의 B씨를 돌멩이로 때린 혐의로 쉰여섯 살 A씨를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B씨로부터 그만 만나자는 말을 듣고 화가 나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동대학교 공과대 건물 여자 화장실에서 총학생회 임원인 재학생 스물세 살 A씨가 휴대전화로 여학생을 불법 촬영하다 현장에서 적발돼 안동경찰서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안동대 총학생회는 A씨를 퇴출하고 사건 발생 사흘 뒤인 지난 십육 일 사과 문자를 발송했고 안동대는 A씨를 징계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구삼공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